디모데후서 1장 9절과 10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망 응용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네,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버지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으신 디모데후서 1장 9절과 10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바울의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의 부활신앙. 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바울의 부활신앙. 네, 한 번만 더 합니다. 바울의 부활신앙. 네, 사도 바울, 바울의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이게 이제 옥중서신 감옥에 갇혀서 사도 바울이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을 집행을 앞두고 제자 디모데에게 쓴 편지가 되겠습니다. 사형 집행 전에 기록한 것으로서 순교 직전에 유언과 같은 바로 성경이 바로 디모데 후서 말씀이 되겠습니다. 지금 죽음을 앞두고 사도 바울이 내용을 보면은, 디모데후서의 내용을 보면 생명력이 넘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이 디모데후서가 사형 선고, 죽음을 앞두고 쓴 책인가 싶을 정도로 생명을 사모하고 생명을 확신하면서 그렇게 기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구약 성경의 우리 모세와 비견될 만한 인물입니다. 모세는 누구도 보지 못했고 살아보지 못했던 창세기를 기록한 사람입니다. 그죠? 놀랍게 지금 이 창세기의 기록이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에요. 창조과학회라든지 여러 이제 과학자들이 지금은 과학 만능 시대니까 확실히 입증된 거 아니면 안 믿는 시대. 근데 지금 성경의 이런 팩트, 여러분들 우주 물리학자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 이미 성경에 적혀져 있어요.
놀라운 사실인 거예요. 아니, 살아보지도 않았고 언제 보지도 못했던 얘기를 어떻게 모세가 기록했을까? 하나님께서 모세와 소통했던 사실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구약성경의 모세와 비견될 만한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신약성경의 13권을 기록하고 하나님과 소통했던 사람이에요. 예, 고린도 전서 2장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예, 하늘에 이끌려가지고 내가 이게 지금 천국을 가버렸어요. 사도 바울이. 예, 이랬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천국을 봤어요. 그리고 확신 가운데에서 오늘 디모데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디모데후서 자체가, 이 내용 자체가 야, 이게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입증하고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다. 죽음 앞에서 이렇게 초연하고 이렇게 담대하고 확신 있게 기록할 수 있냐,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사도 바울의 이 부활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부활의 확신, 우리가 이제 대체 어떻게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또 우리 또 함께 듣고 또 함께 붙드는 그런 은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바울의 부활 신앙 첫 번째입니다. 자, 예수님이 사망을 패하셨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을 패하셨다. 우리 10절 초반부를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초반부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을 패하셨다 이런 얘기예요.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이 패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망이 패해졌다. 이 패해졌다라고 하는 뜻이 원어 뜻이 그런 뜻이에요. 이것이 이제 허무하게 하다, 무효화시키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에 대해서, 사망 권세에 대해서 폐지시키시고 폐하시고 무효화시키셨다. 그리고 허무하게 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무효화시켰다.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된 백성들, 예수님과 하나된 백성들은 그렇게 예수님처럼 부활한다라고 하는 사실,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을 지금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부활신앙은 바로 그런 것이었다 하는 것이죠. 바울의 부활신앙은 내가 비록 이렇게 여기서 사형 선고를 받아 죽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디모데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브라함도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브라함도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보면은 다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히브리서 12장 19절, 히브리서 12장 19절에 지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삭에 대한 얘기죠. 이삭에 대한 얘기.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자기가 비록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죽여서 바치지만은 하나님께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아브라함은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어요. 경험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롯을 빼내서 구원하신 사실, 그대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들었고 그 눈으로 확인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역시 이제 아내 사라가 자신이 100세가 되어가지고 90세. 그러니까 이게 사라가 경수가 끊어지고 애를 낳을 수가 없는 나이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사실을 그대로 성취하신 것을 겪었어요. 이게 죽어버렸는데, 죽었어요. 더 이상 생명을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것을 봤단 말이에요. 겪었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부활신앙. 하나님께서 죽이셨지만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나눴던 말씀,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에 참된 믿음이 뭐냐? 참된 믿음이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정의를 내리셨어요. 자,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철저히 부정하는 것이다. 자신을 비우는 것이고 자신을 죽이는 것이다. 스스로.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 자기 십자가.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남을 살리고 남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는 거예요. 응? 그렇게 하는 자가 내 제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 나를 따라라. 그렇게 자신을 부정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나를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고난만이 있는 것이 아니죠. 그죠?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영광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죽는다고 했을 때, 아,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근데 죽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 부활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절을 맞이할 때마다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내가 말씀 붙들고 예수님 말씀을 순종해서 나를 죽이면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그것이 비단 예수님만이 아니고 마치 아브라함 때 그리고 또 뭐 다 마찬가지, 이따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이 그런 것이 아니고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을 죽이면 하나님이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니엘서 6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갑니다. 하나님 그 신앙을 버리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간을 정해서 느부갓네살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구하면은 죽는다는 거잖아요. 사자굴에 집어넣겠다. 그런데 그거를 잘 앎에도 불구하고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했습니다. 보란 듯이. 그리고 그대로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말씀 붙들고 그렇게 다니엘은 그 길을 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자 입을 틀어 막아버려요. 하나님께서. 사자가 순한 양이 돼버려요. 하나님 역사하시면. 똑같이 우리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마찬가지죠. 말씀 붙들고 죽습니다. 거기까지 우리가 가는 길은 풀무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풀무불에 들어갔더니 하나님께서 살려버려요. 그냥. 뭐 다급하니까 예수님 직접 와버리셨어요. 거기 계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셋을 집어넣는데 네 사람이 움직이고 있었대요. 그죠? 그냥 하나님 예수님 직접 와버려요. 그냥 다급하면. 여러분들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이 말씀 붙들고 순종하기 위해서 죽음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거기 예수님께서 계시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거기 계세요. 예수님께서. 자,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런 십자가에 돌아가는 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신을 죽인다라고 하는 것이 세상이 볼 때에는 미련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봐야 소용없어. 소용없어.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영광의 능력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 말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표현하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자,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자신을 죽이고 자신을 부정하고 자신을 스스로 비우고 그렇게 해서 자신을 버리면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물질도 마찬가지고요. 물질도 마찬가지. 헌금 드리는 거, 물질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남을 섬기기 위해서 쓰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 헌금이죠. 헌금 드린다. 몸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헌신이라는 표현을 써요. 몸 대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는 거죠. 그걸로 끝나는 것 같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그냥 아니에요. 진짜 진짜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네, 오늘날에도 똑같이 우리가 구약성경과 신약성경에 나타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 똑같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부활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을 패하셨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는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참, 그게 딱 드러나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바울의 부활신앙 두 번째. 복음으로써 썩지 않음을 드러내셨다. 복음으로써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안 썩어요. 우리는. 네, 썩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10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복음으로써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동일하게 부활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드러내는 거예요. 강력하게 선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연합된 백성들은 우리도 부활한다는 거예요. 그걸 선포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다시 말씀드리면 사형 선고를 받고 지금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썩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또다시 다른 표현으로 부패하지 않는다, 청렴결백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원어 뜻이. 그러니까 우리 부활의 몸은, 다시 살아난 부활의 몸은 예수님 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영원한 몸이 되는 것이고 영광스러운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돌아가시잖아요. 예, 여러분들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영광스러운 몸, 예수님의 몸, 영원한 몸이 되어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걸 끊임없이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자, 모세와 비견될 만한 이 바울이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봤어요. 겪었어요. 너무나 분명한 거예요. 바울이 볼 때에는. 그래서 그 부활신앙이 딱 이 가슴속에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을 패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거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울만이 아니고, 자, 여러분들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보면 다 부활신앙이에요. 다 부활신앙. 아브라함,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브라함도 그랬죠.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이삭도 그런 부활의 신앙과 그런 아브라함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받았던 그 신앙의 교육, 이것이 이삭에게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삭도 그런 부활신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블레셋 지역에 살면서 그 가나안 땅에서, 그죠? 블레셋 아비멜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뺏어버려요. 예, 아브라함이 우물을 파면요, 다 물이 나와요. 하나님께 복 주셔가지고 이삭이 하는 일마다 잘 됐어요. 뭐 가게 열면 대박 터져요. 뭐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 사막 지역에서 땅을 파면 물이 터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또 지 것이라고 뺏어가.
네? 그냥 줘버려 그냥. 양보하죠. 세 번을 반복했다. 있을 수 없어요. 지금 오늘 같으면 아마 믿는 사람들도 막 아마 멱살 잡고 싸울 거예요. 네? 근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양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축복하셨다. 블레셋 사람들이 보일 정도로 그렇게 하셨어요. 눈에 보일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키시고 이삭을 보호하신다는 것이 안 믿는 사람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 따라서 잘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것을 이방인들이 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삭도 부활신앙이었어요. 다 부활신앙, 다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을 상징해요. 이 인물들이 아브라함, 이삭, 뭐 또 요셉도 예수님을 상징하는 모습이죠. 자신을 죽여서, 그죠? 철저히 자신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그죠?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 붙들려가지고 자기의 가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놀라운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요셉을 통해서 또 예수의 모습이 나타나고, 다 그래요, 다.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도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거절합니다. 이 땅의 모든 부귀영화를 거절했어요. 그리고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자, 모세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어떻게 모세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을까? 그러니까 요게벳, 엄마 요게벳이 젖을 물고 기도하면서 키웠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젖을 물리고 엄마의 신앙이 모세에게 내려가고, 그죠? 자신의 민족이 히브리 민족이라는 사실을 알았고 믿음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부귀영화, 세상의 왕족이잖아요. 왕족. 다 버리고 다 떠나버려요 그냥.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시고 놀랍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렇게 세상 영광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께 쓰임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비교할 수가 없어요. 비교할 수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는 거하고 세상 것 추구하는 거하고 비교할 수가 없다. 비교할 수. 뭐 다 그렇다는 거예요. 다. 기드온도 마찬가지예요. 사사들 모습을 보면은 다 예수님의 모습이 다 스며들어 있어요. 그냥 말씀 붙들고 자신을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고 하나님 지키시고 역사하실 거 확신하고 자신을 던졌더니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역사하셨어요. 그죠? 기드온의 300명 13만 5천 명 싹 쓸어버려요. 예. 뭐 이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뭐 다. 다윗도 마찬가지. 다윗도 다 예수님 모습이에요. 말씀 붙들고 자신을 온전히 던졌을 때 다윗이 다윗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일생이 끝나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고 말씀 붙들고 잘 싸우셔서 여러분의 우리의 인생을 평가받을 때, 예? 야, 그 인물이 그 인물이다.
이런 칭찬과 인정, 평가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다윗 됐다는 거예요. 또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제자들 다 마찬가지 예수님만 따라갔단 말이에요. 성경이 다 마찬가지, 다 예수님이에요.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예수님만 따랐더니, 그렇게 예수님만 따르고 예수님만 드러냈더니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 제자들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뭐 불황무식하잖아요. 무슨 뭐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사람이 뭐가 있어요. 그런데 그냥 예수님의 손에 붙들렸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그 하나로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리고 또 뭐 기독교 2000년 역사 속의 가운데에서 뭐 또다시 말하면 청교도들, 가장 2000년 역사 가운데에서 성경적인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들 다 버리고 예수님만 따르고 신앙 하나 지키기 위해서 다 포기했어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들을 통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만 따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만 따르면. 예, 사도 바울의 부활신앙이 바로 그런 것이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폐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똑같이 우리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어요. 예, 세 번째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바울의 부활신앙 세 번째, 복음으로써 생명을 드러내신 거예요. 예, 생명을 드러내. 또 한 번 읽겠습니다. 다시 10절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폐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시니라. 아멘. 생명을 드러내셨다. <clears throat> 바울의 부활신앙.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드러내셨다. 이 생명이 또 조에예요, 조에. 히브리어 조에가 또 나오는 거예요. 이 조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 천국의 천국, 영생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과 예수님의 생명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과 똑같이 함께 부활하고 함께 영생으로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걸 선포하고 있어요. 원래 구속사의 목적이 그거예요. 구속사의 목적이. 아담이 타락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사의 목적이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게 천년왕국이에요. 이 짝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은 원래 영생할 사람이었어요. 원래 죽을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망이 들어왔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주시고 이제 다시 에덴 동산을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게 구속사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님과 연합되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생명과 연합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동일하게 부활하고 영생을 얻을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십자가 부활신앙. 자, 여러분들 세상이 날로 각박해지죠. 이것도 이제 일반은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중에서 가장 추울 때가, 하루 중에서 24시간 중에서 가장 추운 순간이 해 뜨기 전이라는 거잖아요. 계속 해가 돌아가지고 해가 졌어요. 해의 뜨거운 빛을 갖다 받지 못하니까 계속 지구가 이제, 그러니까 어두운 해가 비치는 곳은 뜨거워지는데 해를 져가지고 그늘이 진 곳은 계속 식어요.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까지, 뜨기 전 순간이 가장 추울 때라는 거예요. 이 일반은총을 통해서 하나님 설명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이 가장 타락합니다. 지금 그 타락으로 가고 있어요. 교회가 무너지고 타락으로 치닫고 있어요. 뭐 가끔 가다가 유튜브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끔 가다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뭐 요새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뉴스도 보고 다 하잖아요. TV 잘 안 보고. 특별히 시간 되시는 분들은 TV를 통해서 뭐 드라마도 보시고 이렇게 하시겠지만, 이 유튜브를 통해서 드라마 뭐 다 나와요. 짧게 짧게 나오니까 가끔 이렇게 쳐다볼 때가 있어요. 저도 뭐 액션 영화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은요, 와, 뭐 잔인합니다. 예전하고 또 달라요. 사람들이 마음이 각박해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적당히 잔인해가지고 이제 자극이 안 와요. 이제 굉장히 잔인해요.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각박한 세상들을 갖다가 이렇게 드러내는 거예요. 세상 살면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은, 법정에 가가지고 재판을 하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하다못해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예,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냐 이거를 드러내잖아요. 선명히 분명한 거예요. 자기가 신호위반했어요. 증거가 없잖아요. 증인도 없고. 그럼 아니라고 그래요. 뭐 위증? 위증 필요 없어요. 무슨. 일단은 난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일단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법정에 가면은 막 다 거짓말하고 막 이 범죄자들, 그러니까 사실상 경찰, 검사님들, 우리 판사님들 이게 할 일이 못 돼. 이게 항상 상대하는 것이 작거나 크거나 다 범죄자들 막 싸우고 막, 예? 뭐 이런 거 보는 거예요. 이런 거. 아, 우리는 못해. 우리는요. 우리 성도들은 막 이게, 예? 하나님 은혜 받고 그러면 막 이렇게 선해지잖아요. 그럼 그런데 각박한 데 가면 적응이 안 돼. 막 무섭다니까요. 야, 진짜 그러면 제가 느낀다니까요. 경찰 이쪽에 계신 분들, 이쪽에 법을 집행하시는 분들 정말 힘든 일을 하는구나. 네, 모르겠어요. 거기에 또 달고 다르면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하고는 또 이 사는 세계가 달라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최근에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저희 아내가 그 어린이집에서 뭐라 그래, 평가인증. 아따, 그 평가인증 한다고 고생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뭐 밤늦게까지 뭐 또 서류를 잔뜩 갖고 가지고 12시, 1시까지 뭘 해야 되고 막 이런 상황. 그 집에 안에 먹을 게 떨어지는데 장을 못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제가 그것도 차 안 밀리는 시간대에 잠깐 이제 코스트코 이제 차 안 돌아다녀서 우리는 또 이제 홈플러스, 이마트 이것도 그게 모르는데 코스트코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따, 코스트코. 그러니까 이제 아는 목사님 사모님 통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대량으로 사잖아요. 이게 조성민 엄청 먹잖아요. 저도 잘 먹고. 그러니까 이제 대량으로 사야 싸. 가보니까 싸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혼자 가가지고 이것저것 애들 간식거리 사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줄을 서가지고 기다리는데 제 앞에 줄이 쭉 섰는데 제 앞에 한 60대 후반 정도 보이는 노 부부가 있었어요. 줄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그 60대 그 후반 되시는 그 선생님이 이게 뭐 들고 있어요. 이게 니아까에 시키는 좀 뭐 했고 금방 자기 차례가 올 거라고 생각해서 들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제가 바로 앞에 계신 분이었기 때문에, 선생님 여기 저기 니아까에다가 잠깐 올려놓으시죠? 그랬어요. 이게 간단한 호의잖아요, 그죠? 이분 깜짝 놀래가지고, 왜? 놀라시면서 아니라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거절하시더라고요. 무엇이 그게 뭐 니아까가 다른 것도 아니고. 제가 다시 한번 괜찮아요 선생님 이렇게 올려놓으시라고. 나중에 보니까 한 5분 이상 기다렸어요. 그거 들고 있으면은 얼마나 불편해, 제가 봐도. 근데 그냥 잠깐의 호의도 이게 어려워요. 그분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거기 올려놓으셨고, 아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사하셨는데, 제가 이제 별 말씀을요. 이제 그리고 이제 나중에 딱 그 차로 갔는데 뭘 하나 또 제가 빠뜨렸어요. 다시 또 가가지고 뭘 하나 또 이제 들고 또 이제 오는데, 이제 이번에는 제 뒤에 계시는 분이, 뒤에 똑같이 60대 한 후반 되시는 분. 이제 두 분이 이제 뭐 두 가지만 산 거예요, 두 가지만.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렇게 기다리는데 거기 레일에다 딱 올려놨잖아요. 그러니까 쭉 밀리잖아요. 예, 쭉 밀리니까 그 뭡니까, 그 계산하시는 분. 그러니까 이제 남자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보, 여기 앞에 있는 분이 먼저요. 당신이 먼저 계산할까 봐 내가 말하는 거예요. 이제 농담으로. 그냥 내가 알지. 두 분이 막 대화하시는 거예요. 저는 가만히 있는데, 이제 이것이 계속 앞으로 딱 가니까 이분이 당황하셔가지고 그걸 다시 뒤로 밀리는, 다시 당기는 거예요. 그런데 레일이 들어가니까 또 다시 밀리잖아요. 막 당황하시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제가 불편할까 봐.
그래서 그랬어요. 괜찮다고. 먼저 하셔도 돼요. 두 개 뭐 계산하는데 무슨 뭐 얼마나 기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간단한 간단한 양보고 호의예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분도 같이 웃었어요. 먼저 하시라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성도들이 세상 살면서 이렇게 특히 도로 상황에서 운전하면서 이게 참 도로 우리 대전에서 어려워요. 운전하기가. 와, 그 양보가 안 돼요. 양보가. 좀 끼어들면 딱 그럽니다. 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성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약간의 여유를 가지고 잠깐 양보하는 것, 이것부터 시작해서 좀 더 나아가서는 자신을 쫙 누르고 이렇게 남을 섬기는 그런 삶. 여러분들 우리가 항상 현장에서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백성들로서 간단한 거, 작은 거 하나 양보하는 거 참 기분 좋아요. 그죠? 뭐 잠깐 기다리는 거 어떠냐 말이에요. 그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크게는 자신을 죽이고 이렇게 섬길 줄 아는. 그래서 우리의 저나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향기가 약간이라도 좀 남으면 좋겠다. 대단히 자기를 죽이고 막 이건 아니더라도 약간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의 빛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죠? 사망의 권세를 폐하셔서 그리고 우리를 부활시키십니다. 그리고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세와 비견될 수 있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고 여러분들 꼭 붙드시고 십자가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